자, 주목을 원하는데 주목 반이 올라와도 무시하고, 초기에 낚시는 처음부터 수심을 막 좀 들쑥날쑥한데 너무 딱 자스트 맞추는 거는 뭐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앞편에 어분을 개는 것을 영상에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개면은 이십육 도 정도쯤 되면 한 일 분 삼십 초 되면은 서 부풀어 한 일 점 오 배로 부풀어 납니다. 거기에다가 붕어가 한두 마리가 터치를 하면은 밥이 깨져서 바늘에 온전히 붙어 있질 않아요. 처음부터 내가 악력 힘을 안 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는 낚시를 할 때 보통 손마트 같은 경우에는 한 다섯 번, 이런 조금 물의 크기가 수면적이 크고 자비터 정도면 한 일곱 번에서 열 번 정도는 품을 파는 겁니다. 품을 팔 때는, 뺄 때는 그냥 쓱 들어올리기보다도 찌 가까이 목적 포인트 두고 챔질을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서 바늘에 잔분이 하나도 붙어 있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다시 반복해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인데, 뭐 보통 보면 제가 한 다섯 번 정도나 일곱 번 정도면은 더 이상 밑밥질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이제 이 밥을 크게 달 때는 낚싯대를 의도적으로 한, 한 칠 센티미터 정도나 최소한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빼두는 걸 습관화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비터에 가서 밥을 조금 크게 딱 던져놓고 밥에 사선을 자꾸 그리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찌가 선 상태에서 밀어주는 겁니다. 살짝. 그러면 이 텐션이 계속 유지가 되고 밀어도 당겨, 밀어도 전혀 찌의 움직임이 사선이 잡히지 않기 때문에 찌 목내림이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집중력이 좋습니다. 이제 몇 번 하다가 고기들이 저 바닥에 살짝 경사, 슬러시 때문에 경사진 거는 붕어가 딱 와서 입질을 해가지고 먹고 머리는 치켜 들고 꼬리는 내리면서 이 바닥을 쓸어 나라시 한다 그러죠. 이게 평탄을 하기 스스로 하기 때문에 바닥이 의외로 또 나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예 고착된 경사가 아니고 유동 슬러지 같으면은 바닥이, 아, 내가 고기를 낚음으로 해서 바닥을 평탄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아마 경험자들은 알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아직까지 고기 터치가 안 오는 거 보니까 지금 고기들이 더우니까 이 장조 밑이나 아니면은 가쪽이나 지가 은신하기 좋은데 아마 고기들이 분산돼가 있을 겁니다.
딱 내 포지션에 내가 낚시하는데 바로 앞에 고기는 절대 없죠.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제 이제 밥을 던짐으로 해가 밥 냄새를 맡고 이제 소문이 나면은 이제 붕어들이 모이겠죠. 이제 세 번째, 또 한 숟갈 의도적으로 한 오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뒤로 빼고 이제 찌가 기립을 하고 자립을 해서 꼿꼿이 내려갑니다. 이 바닥 낚시는 직진성 낚시, 직립성 낚시거든요. 착지하는 모습이 좋으면 찌 올림도 좋다라는 게 가설이 아니고 정설입니다. 그것은 묶고 올리면은 그 관성에서 올리면은 일 밀리미터 올리면 일 밀리미터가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사선을 그리면은 그 한 뭐 오 센티미터 올리면 한 일 센티미터 표현이 될까? 헛수가 나오는 거죠. 뭐 그게 이제 기초 물리학의 피타고라스의 뭐 정의 뭐 그런 게, 그러니까 기초 물리학과 동체 시력과 낚시인의 동체 시력과 조건 반사, 타점을 잡는 챔질 타이밍, 이것은 운동행위니까 기초 물리학과 운동행위가 가미된 접목된 게 낚시행위거든요. 그래서 누구는 똑같은 자리에 누구는 많이 잡는데 누구는 덜 잡는다든가 그런 차이, 조과의 차이가 있기 마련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찌 맞춤을 칠 초 딸가닥에 중자 오링을 박았으니까 통상적으로 오 초 딸가닥에 소자 하나면은 수심 사 미터 십에서 소자 오링 하나 정도면은 절대 무거운 맞춤이 아닙니다. 정말 가벼운 맞춤입니다. 이 가벼운 맞춤에 세 목도 아니고 두 목을 내놓았다면은 그야말로 정말 가벼운 맞춤이거든요. 이 가벼운 맞춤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찌의 반응이 고기가 터치를 하지 않는 것은 고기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만약에 수중캠이 있다면은 한번 넣어보면은 고기가 없어요. 없는데 지금 밥이 살짝 풀리니까 풀렸는지 아니면 터치를 살짝 했는지 보이지 않던 저 주황색 마디가 살짝 보여줍니다. 물가에 보면서 뽀꾸미가 살짝 한다는 거는 아, 생물체가 그 근방에 왔다. 한 번만 더 하고 실전 낚시 모드로 실전 미끼를, 소위 후킹용 미끼를 달고 이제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어분이 시원찮으면은 고기가 좀 있다 싶으면 바로 대박 어분을 쓸 텐데, 대박 어분은 개체수가 많지 않거나 수온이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지 않으면은 이 대박 어분은 사실은 무용지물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자비트나 자연지에 가서 대박 어분을 쓰면은 잘 안 먹어요. 십중팔구. 근데 이제 손마트나 양어장이라 하더라도 가다 집어댄대. 이럴 때는 이 대박 어분이 아주 탁월합니다. 아마 구월 말까지는 아마 미끼 순위 일 순위일 겁니다. 입질이 어분에 비해서 훨씬 증가하고 깨끗하죠. 살짝 이제 찌가 일곱 번째 던지니까 처음, 처음으로 챔질 타이밍을 한번 줬습니다. 찌맞춤이 이제 살짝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은 가벼운 듯 하기도 해요. 근데 만약에 헛방이 나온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 오링을 적은 거 하나, 요 큰 거 한 두 개 정도, 요거 정도는 오늘 더 들어가야 지금 찌맞춤보다 중자 오링 두 개 아니면 소자 하나, 요거까지 다 들어갈 수도 있고, 단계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 뭐 제가 이 만들기를 써보면은 헛방이 날 때는 주저하지 말고 박아주는 것이 제어를 해서 후킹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할까 말까 하니까 이거 일반 낚시인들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까 오리 뺄 생각을 하는데 뺄 오링도 별로 없을 뿐더러 그건 빼는 게 빼기보다는 박아주고 안정적으로 디딤돌을 딱 밀착시켜주는 것이 더 입질을 보게 하는 겁니다. 조금 그게 이제 반대되는 생각을 하죠. 저 같은 경우는 입질이 없으면 입질이 없을수록 박아주는 거예요. 박다가 어느 한계점에 가면은 역으로, 그래도 움직이지 않으면 역으로 빼는 겁니다. 역으로 한 개 빼던 걸 오링이 많으면은 한 두세 개를 듬성 빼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정점을 찾아보는 겁니다. 하나씩 박으면 하나 박고 나서 그 다음에 또 step by step으로 쟁걸음으로 가다 보면은 나중에 낚시가 다 끝나고 나서 후회합니다. 아, 좀 박아놔 볼 걸. 경, 특히 경기 낚시에서. 그 저는 경기 낚시에 조금 박아놓고 빼는 거는 쉬우니까요. 쑥쑥 빼버리니까. 자, 밥을 이제 어느 정도 한 일곱 번째 딱 던지고 나니까 이게 이제 정읍인지 아니면은 서래인지는 제가 딱 손맛을 보기 긴가민가한데, 저 느낌상으로 안전벨트가 아니면은 이 서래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저도 궁금한 첫수가. 어쨌든 한 일곱 번 정도 제가 예상한 대로 던지고 나니까 고기가 반응을 한다. 자, 서래입니다. 그러면 제가 정업은 못했어도 근처에 붕어들은 왔다. 아, 근처에 내가 이제 낚을 고기는 이제 왔다. 아, 이러면 이제 기대를 딱 갖고 실전 낚시 모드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첫 수에 딱 정업이면은 더 좋은데, 사실은 첫 수에 정업이면 제가 찝찝했었거든요. 왜? 아, 이 찌가 내가 찌 맞춤을 최대한 하는데 찌, 이건 입질이라고 정확하게 내가 히트 딱 하고 딱 할 챔질이 아니었거든요. 살짝은 움직인 찌가 살짝은 움직였지만 아니면 말고 하는 식으로 밥 깔아준다고 뺐는데 걸렸으니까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정업보다 서래가 저 마음을 훨씬 편하게 해줍니다. 자, 어느 것이 이제 어느 미끼를 붕어들이 먼저 탐하는지 초기 낚시 한 일곱 번 정도 들어갔으니까 붕어가 터치하고 조금 전에 하자라고 하는 서래라고 하는 그 몸통 걸림이 나왔는데, 은바늘에는 엄침에는 어분, 금침에는 대박 어분 한번 실전 크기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붕어가 이 첫 수인데 어, 붕어 상태가 좋습니다. 지금 이제 입질, 가입질이 몇 분씩 들어오다가 일단 고기 집어가 된 것만 만족하고 가입질을 뭐 이렇게 기다리기도 하고 참, 참기도 하고 이랬는데, 저 보면 노란 금침은 나왔으니까 은침을 먹은 것 같아요. 은침을 먹었으니까 이건 어분입니다. 이제 세트 낚시, 짝밥 낚시를 하는데, 아, 먼저 반응하는 것은 어부입니다. 요 어분을, 어분을 먹었는데 첫 마리가 이 정도 수온이면은 보다 고기가 조금 더 집어가 되고 군집이 많이 돼서 개체수가 늘어나면은 어분보다는 분명히 요 대박 어분이 나을 텐데, 일단 어분이 먹었다는 것은 고기가 그렇게 개체수가 많이 들어온 것 같지는 않다. 이제는 내가 선거를 딱 열두 시 정업으로 내가 낚아봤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집중력이 제가 좀 강화되고 챔질을 들어가는 스탠바이가 제대로 이제 좀 하고 챔질을 하겠죠.
붕어들이 채비를 약간 이동을 하니까 또 목수가 두 목으로 한 목이 죽어버리는 바닥 상태가 요렇게 돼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지금 머릿속에는 눈은 찌를 보고 있지만 이 머릿속에는 바닥의 상황이나 바닥 상태나 붕어들의 입질 패턴이나 이 머릿속이 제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채비를 구성했던 게 일 점 삼 그램짜리 원편대를 갖다가 분할 편대로 했기 때문에 일 점 삼 그램짜리의 편대를 붕어들이 조금 부담을 느끼지 않나. 찌는 삼 점 팔공이니까 찌 부력에 비해서 편대의 중량이 일 점 사 그램이니까 조금 가하지 않나. 그래서 제가 한 번만 더 입질 패턴을 보고 제가 준비해 둔 영 점 구 편대, 이분할 편대를 이 스탠다드, 뭐 보편적인 스탠다드 표, 채비죠. 이 채비를 지금 바꿔볼까 하는 생각이 지금 머리에 듭니다. 자, 사선도 없고 여기에서 똑같이 제가 처음에 맞추었기 때문에 편대만, 편대만 빼고 요 오링 바깥에 방을 안으로 다 넣었으니까 오 초 딸가닥에 소자 하나, 칠 초 딸가닥에 중자 하나 정도 똑같이 맞춤을 똑같이 해서 영 점 구 편대. 그러니까 볼이 이만큼 차이가 나는 거죠. 훨씬 적은 거죠. 음. 마찬가지로 은색 바늘에 대박편, 대박 어분, 은색 바늘에는 어분 달고 금색 바늘에는 대박 어분을 달고 똑같은 채비만 바꿨어. 채비라는 거는 이 편대만 바꾸어서 지금 낚시를 들어가 봅니다. 과연 조금 전에 입질 패턴하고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조금 전에 이제 이 원편대라 하는 일 점 삼 그램짜리에서 붕어가 들어 올리는 이물감, 이 부담보다는 영 점 구가 훨씬 저항을 덜 느끼기 때문에 지 타오름도 좋고 조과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편대가 굵은 거는 아마 하우스에 입질 정말 없을 때, 그럴 때나 고기가 떠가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좁은 물에서. 그럴 때는 먹을 놈만 들어와라 하고 라든가, 아니면 초봄에 간절기에 초봄 대류가 제일 극심할 때, 저수온 초봄에 한 사월 말까지, 사월 말 정도 지나면은 이 분할 편대가 그냥 우리가 흔히 사용해왔던 분할 편대가 어 뭐 좋기 때문에 아마 경기 낚시인들이 오늘도 이런 원편대보다는 분할 편대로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이렇게 낮에 짧은 시간이지만 경험을 해보면, 아, 밤에는 처음에는 이걸로 들어가야 되겠구나. 영 점 구 그램인데 영 점 팔이나 영 점 팔오나 영 점 구 그램이나, 그러니까 일 그램 미만으로 쓰는 것이 좋다. 이제 저런 게 이제 바닥이 아주 평탄 바닥이 아니고 살짝 경사지가 때문에 저런 걸 이제 쪼쪼 입질이라고 해요. 쪼쪼. 저건 고기가 먹었다 싶으면 챔질을 하는데, 저런 것이 이제 원모션으로 쫙 올라오는 게 쪼, 쪼, 쪼아, 쪼아 먹는다. 쪼쪼 입질이라고 해요. 지금 요것도 은바늘이니까 이 붕어도 대박 어분보다는 아직까지 요 어분입니다. 아마 당분간은 좀 더 이제 개체수가 많아지고 자기 포지션에 고기가 많기 전까지는 이 어분을 준비를 해야겠네요. 그러니까 미끼를 하나만 하기보다는 경기 낚시를 하려면은 한 두 가지 정도는 준비를 해서 자기 자신만이 아, 어느 미끼를 먹는지를 각기 다른 바늘을 통해서, 바늘은 똑같다 하더라도 또 목줄의 색깔이 조금 달리하면 되고, 또 목줄 색깔도 똑같다고 하면은 보통 우리가 네임펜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바늘 목줄에다가 살짝 표시를 해두면은 본인이 아, 어떤 미끼가 잘 먹는구나 하는 걸 checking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checking을 해가면서 미끼를 쓰는 것이 또 하나의 팁입니다.
이거는 이제 챔질을 딱 해보면 확실하게 이제 정업이다 하는 것을 본인이 타점을 이제 익혔으니까, 이제 이럴 때가 이제 낚시인이, 아, 내가 기다릴 때 기다리고, 지금은 이제 대박어분입니다. 노란 바늘이니까 대박어분을 먹었구나. 자, 지금은 이제 대박어분이 먹었다 싶으니까 대박어분을 하면은 일질이 좋고 어분보다는 후킹률이 높으니까 양쪽으로 대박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반응이 앞보다 질이 좋은지 안 좋은지. 제가 이제 대박을 이래 두 가지 미끼를 개는 것은, 어분은 일단 멀리 있는 고기를 내 앞으로 불러놓는다는 생각이고, 낚기는 이것이, 이것을 먹도록만 기다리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대박 어분을 먹기 시작하면은 입질, 그 질도, 낚시의 질도 훨씬 좋아지고 후킹률도 좋아지고, 따라서 조과가 훨씬 좋아지는 겁니다. 좀 전 이제 이런 경우에는 한 바늘은, 한 바늘은 이제 입에 정업이 돼가 있고, 이 반대쪽 바늘이 이제, 어, 이렇게 이제, 오, 오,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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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참, 참. 이런 이제 반대쪽 바늘이 이렇게 꼽히기도 하고, 이게 이렇게 또 이제 몸통 부분에 가기도 꼽히기도 하고, 이걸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안전벨트 이렇게도 합니다. 이제 고기를 이걸 이제 밤에 이제 모르는 편대 낚시를 잘 안 해본 사람들은, 아, 이 편대 채비가 야간에 훌치기가 아닌가 하고 뭐 그렇게 혹시 의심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렇지 않고 한 바늘이 입에 닿고 반대쪽 바늘이 이렇게 붙을 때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안전벨트 하고, 이제 경기 낚시에서는 옆 사람이 의심할 수 있으니까 안전벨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득점으로 인정이 되는 겁니다.
아, 조금 전에도 제가 이제 낚시를 하면서 바늘을 탁 찔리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경기 낚시를 하면서 한번 경기 낚시할 때는 이 한 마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바늘이 박혀 가지고 안 빠져나올 때 니퍼 가지고 뽑아내기도 하고, 니퍼가 갈 때는 그래도 막 낚시인들은 그 붕어 한 마리가 소중하기 때문에, 그리고 예전에 지금 완전히 이제 미늘이 없는 바늘을 쓰니까 빼기가 훨씬 쉬운데, 이제 초창기에는 혹시 바늘에 미끼가 잘 달리고 지렁이도 서고 하니까 턱이 좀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미늘 있는 바늘을 농노조를 해가지고 살짝만 죽이거든요. 그럴 경우에 정말 뭐 붕어가 아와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아와시 돼가지고 아주 뭐 그래도 내세가 나고 밤에 기처가 나고 그랬던 경기낚시 시절이 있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안전벨트 나오고 바늘에 손을 모처럼 말 찔려고 보니까 피를 보고 나니까 예전 생각이 난, 납니다. 이제 우리가 뜰채에서 고기를 떠낼 때 딱 밑을 잡고 확실하게 잡지 않고 어설프게 잡으면 조금 전처럼 제가 피를 보게 됩니다. 그 고기를 꽉 잡아주면 되는데 가급적 고기가 좀 아플까봐 살짝 잡았던 게, 자, 대충 이제 오늘 낚시를 이렇게 해보고 현장 낚시를 해보고, 오늘 낮에 뭐 제가 기대라기보다는 한낮 날씨가 날이 너무 덥고 외부 기온도 높은데 수온도 너무 높아 가지고 붕어들이 아마 참 막 주변이나 이 안에 은신대 해가 있지 뭐 이렇게 나와 가지고 기다려 주는 낚시 그 군집 상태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뭐 현장 낚시를 제가 하면서 뭐 수십 마리 잡고 이렇게 이런 낚시는 보여드릴 수는 없고, 제가 한 마리 한 마리 낚으면서 의미 부여도 좀 해드리고 이렇게 이제 채비를 하고 미끼를 개고 현장 낚시를 할 때 수심 측정을 잘 하고, 그 다음에 채비 기본찌 맞춤, 그리고 실전찌 맞춤 이렇게 하면서 낚시를 해보시면은 획일적으로 하는 낚시보다는 재밌을 겁니다. 그리고 막 제가 입질이 많이 와가 헛방이 나고 막 이렇게 하면 이제 조절 오링을 막 넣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좀 조절 메커니즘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 오링 가감 조절은 거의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중량이 센, 중량이 큰 원편대, 소위 돌편대, 또 완봉돌이라 하는 편대에서는 찌맞춤을 무겁게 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딸까닥에 소자 하나나 중자 하나 정도. 사실 이제 이 노말 편대는 오링을 다섯 개도 들어갈 수, 이 명리 낚시대 때 한 세 개 반도 들어갈 수가 있고 다섯 개까지도 들어가는데, 제가 오늘 똑같이 한 개로서, 야, 와, 이놈. 어휴, 너 마지막 붕어 욕봤다. 자, 오늘 낮낚시는 제가 이걸로서 이제 가름하겠습니다. 하는데, 아, 오늘 기온이 워낙 높고 물이 더워서 그런 상청부도 물도 높고 그 해서 그런지 붕어들이 딱 바닥에서 지금 먹고 또 먹어야지 하는 그런 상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밤, 이래서 이제 낮 낚시에서 충분히 재미를 못 보기 때문에 우리 많은 낚시인들이 밤에, 고저녁 한 좀 밤에, 음, 경기 낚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낮 낚시는 정말 뭐 피치 못해 하지, 제가 낚시를 오롯이 즐기고 싶다 하면은 밤 낚시에 그래 가는 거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모처럼 만에 영상을 찍으면서 두 가지 미끼로 현장에서 실전 낚시를 해봤습니다. 근데 저도 좀 미진하고 저도 좀 가다듬어야 될 컨셉이 오늘 경기 낚시를 또 통해서도 또 하고, 오늘만 하는 게 아닌 게 아니고 늘 낚시할 때마다 새로이 느끼면서 어려움을 봉착하면서 그래도 뭐 궁금한 게 이럴까 저럴까 하고 그런 게 낚시인 것 같습니다. 그러는 게 낚시인 것 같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늘 물가에서 붕어하고 소통하면서 재밌게 즐겁게 낚시하시기를 바랍니다.